타임 진행할게요.
스타일.
네, 이쪽부터.
어,
그러니까 우리 하트 하트.
나도.
너네 둘이 해 그러면. <laughs> 자, 이렇게 간다. 가운데.
예.
이렇게 닦아? 망한 사람. <laughs>
<clears throat>
망한 사람. <laughs> 다시 붙여주고 떨어뜨려주고. 네, 다음 쪽.
좋다 좋다. 감사합니다.
좋아요.
저요?
방금 누가
나야.
아, 전 줄 알았어요.
너야?
<laughs>
말씀하신 거예요?
저요?
우리 모두, 우리 모두.
<laughs>
이뻐요.
감사합니다.
자, 저기 위에 분도 이렇게. 감사합니다.
아, 좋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그러면 저희 어떻게 소감 한 말씀씩 해주세요.
소감이요?
자, 희준이 형님.
오늘 재밌게 보셨어요? 네. 앞으로도 차미 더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. 많이 보러 와주세요. 알겠죠? 항상 식사 잘 챙겨 드십시오. 알겠습니까? 사랑해요. 네.
오늘 공연 보러 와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차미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많이 보러 와주세요.
아, 네. 이 싱어롱, 제가 이게 입봉작인데, 이 싱어롱이 뭔가 했더니 약간 노래교실 같은 거였네요.
대단해요.
이렇게 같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네, 다음에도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그럼 저희 이만 들어가 볼까요?
오늘 소감 안 하셨는데?
누나 안 하세요?
네, 오늘 너무 행복했고요. 또 이렇게 예, 그렇습니다. 여러분. <laughs> 아, 네. 아, 너무 감사해요. 역시 이렇게 행복을 나누는 차미, 저 정말 차미가 이래서 너무 좋아요. 너무 사랑스러운 작품이에요. 자, <laughs> 여러분 저희 차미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요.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 예매도 빨리빨리 해주시고. <laughs> 네, 그럼 저희 또 만나요. 안녕!
안녕.
안녕!
안녕.
감사합니다!
감사합니다. 안녕!
조심히 들어가십시오.
조심히 가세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
조심히 가세요. 네.
감사합니다. 올라가실 때 조심하시고.
그래 이해해. 나는 모르겠지만 타타타타.
<laughs>
안녕.
안녕. 아, 조심히 들어가세요.